오케이, 여러분. 이 노래 부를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 넌 내게 술을. Let's go, let's go.
넌 내게 술을 원하지 마.
Oh baby, hey, hey. What you say?
넌 내게
용기.
주지 마.
Okay.
오늘 넌 걸 알고 있어.
Hey. 내게 진심을 바라면 그 술은 절대 주지마. 헛소리를 하고 악마의 춤을 출 거니까. 마치 밖엔 시원한 바람이 불지만 세상이 너무 험해서 널 내 옆에만 둘 거니까. 남자는 전부 똑같아. 아니 술 마신 남자는 다 똑같아. 너 말곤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건 네가 아닌 다른 것들은 다 잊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게 술을 주지 마. 맨정신에도 충분히 외로우니까. 하위질을 하게 날 내버려 두지 마. 사랑 짓고 본능 알기 전에 너부터 먼저 알고 싶으니까. 야, 이성적이고 싶어. 이게 나의 값이라는데 싸게 주고 싶어. 굳이 움직이지 않아도 돼. 내가 하는 말이 수작이 되지 않게 기분 좋게 우리 물잔으로 짠해. 술
원하지 마.
Louder. Hey, hey. Say what?
넌 내게
용기.
주지 마.
Oh baby. uh, uh. 오케이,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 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제 여러분 제가 공연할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잠시만요. 물 좀 마실게요. 예, 특이하게 그 물 보이는 게 아니라 이게 자연 드림이라고. 네, 여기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보여줘. 네. 물을 주셨는데 굉장히 괜히 건강해지는 이런 느낌이 조금 더 당겨주시겠어요? 네. 아, 자연 드림. 네. 네, 제가 광고한 지 좀 됐습니다, 여러분. 네. 서른네 살이요. 네. 열심히 해야 돼요. 네. 자연 드림. 깊은 물. 깊은 물이 아니라 깊은 물이에요. 네. 좋습니다. 제가 네, 시원하게 마셔보겠습니다. 여러분, 놀 준비 됐어요? 네!
사실 제가 음, 사 년 전 뭐 청춘 페스티벌 이 전에도 있던 공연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막 시간이 들겠지 같은 거 발매 전에 막 부르고 그랬어요. 나올 곡이라서. 그래서 참 좋아하는 페스티벌인데 제가 그 항상 나올 때마다 이제 돗자리에 있는 사람들 일어나라 막 일어나 일어나줘야 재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때 막 후기를 찾아보니까 막 로꼬 때문에 불편했다. 어, 괜히 일으켜가지고 막 안 보이고 막 다리 아픈데 막 그래가지고 제가 어? 아, 불편해하는 사람이 있구나. 다음부터 안 해야겠다고 그때는 생각했는데 어, 뭐, 어, 뭐 소수가 가끔은 여러분 조금만 이게 소수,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이 싫어하는 사람이 무조건 있잖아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런 할 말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놀아볼 건데, 놀아볼 건데 여러분 이제 가셔야 또 가실 준비를 하셔야 되고 하니까 돗자리 제자리에서 일어나서 다 같이 한번 즐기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나를 불편하다고 해도 돼요. 그렇지만 이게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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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아니 어 이게 뭐 규칙에 어긋나지 않는다면 뭐든 좋습니다, 여러분. 제자리에서 일어서셔도 되고. 네, 좋아요, 여러분. 네? 아, 좋아요. 뭐 저기 뭐 아직 앉아 계시는데 괜찮아요. 앉아, 아, 뭐 힘들면 앉아 있을 수도 있지. 그쵸, 여러분? 네. 그쵸? 네. 그래요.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이제 좀 신이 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 아니 내가 그 사람들이 불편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공연할까 이렇게 청춘 페스티벌 유튜브에 막 쳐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다 일어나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질 수 없지? 질 수 없지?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그 여기는 못 나오게 돼 있는 거예요? 이게 펜스가 약해요. 진짜 약해요. 그래서 안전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펜스에서 일 미터 떨어져서 본다고 약속하면, 약속하면 또 붙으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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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면 안 돼. 붙으면 그쪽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위험해. 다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최대한 떨어져서 거기는 밀치면 안 돼요. 알겠죠? 알겠죠? 좋습니다. 돗자리 say! Oh yeah! 오케이. 여기 진짜 약속해야 돼, 진짜.